안녕하십니까, 양진식 소장입니다. 마이티 2.5톤 윙바디 차량입니다. 마이티 차량은 소형 1톤 트럭보다 그 윗급이죠. 2.5톤, 3.5톤 차량인데 무게와 부피가 적다 보니까 수출에서는 매우 인기입니다. 왜냐하면 큰 트럭, 대형 트럭, 25톤까지 그런 트럭들은 해상 운임이 많이 듭니다. 그래서 해상 운임의 그 비중이 적은 동남아 쪽으로 국한되어 수출이 됩니다. 하지만 마이티는 대형 트럭보다 부피와 무게가 적으니까 해상 운임이 덜 들죠. 그래서 아프리카나 중앙아시아, 동남아시아 쪽으로 수출이 활발하게 진행이 됩니다. 마이티 차량은, 이마이티 차량은 별로 인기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CRDI 엔진이기 때문에 엔진이 민감하고 고장이 잘 나고 또 고장나면 고치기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마이티 차량은 터보 인터쿨러 차량이기 때문에 고장이 상대적으로 덜 나서 오히려 이 마이티보다 저연식인 마이티 트럭이 오히려 수출 단가가 높은 역전 현상이 있습니다. 마이티 차량 수출문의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